안녕하세요. 성경을 공부하다 열네 번째 강의 에스더 말씀을 함께 살펴볼 텐데요. 먼저 영화 예고편 하나를 보겠습니다.
Of the Persian Empire descend upon you. Our arrows will blot out the sun.
Then we will fight in the shade.
Fight! This is where they die!
삼백이라는 영화입니다. 갑자기 전쟁 영화가 나와서 깜짝 놀라셨죠? 저는 이 삼백이라는 영화를 보면 바로 이 왕이 떠오르는데요. 이 왕이 이런 말을 했죠. 나는 관대하다. 사실 이 영화를 보면 전혀 관대해 보지 않고 무섭기만 합니다. 잔혹하죠. 바로 이 잔혹해 보이는 왕이 크세르크세스라는 왕인데요. 성경에서 한 번쯤 들어보셨을 만한 이름이죠. 아하수에로 왕입니다. 영화에서는 대머리에 아주 키 크고 무섭게 나오지만 실제로 벽화에 보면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페르시아 왕들의 모습을 가지고 있죠. 바로 이 삼백이라는 영화에 나오는 아하수에로 왕이 오늘 말씀에 나오는 에스더의 남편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떠한 내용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지난주까지 살펴보았던 에스라 느헤미야 말씀이 기억나시나요? 분열 왕국 시대가 있었고 북이스라엘이 먼저 멸망을 했고요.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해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페르시아가 이 바벨론을 멸망시켰고 페르시아가 유다 사람들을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내주죠. 그래서 일 차 귀국, 바로 스룹바벨에 의해서 오만 명 정도가 예루살렘으로 귀국하였고, 두 번째로 에스라가 유다 사람들을 이끌고 이 차 귀환을 합니다. 그리고 에스라가 영적인 부흥운동을 시작하죠. 마지막으로 느헤미야가 삼 차 귀환을 해서 성벽을 세웁니다. 바로 이 일 차와 이 차 스룹바벨과 에스라 사이에 많은 공간이 존재하는데요. 바로 이 시기에 있었던 사건이 에스더 사건입니다. 비씨 오백삼십팔 년도에 일 차 귀환이 시작이 되죠. 고레스 왕이 스룹바벨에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성전을 건축하도록 허락합니다. 이 차 귀환은 그로부터 한 팔십 년 정도가 지난 후에 에스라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회개운동을 일으키죠. 마지막 삼 차 귀환은 비씨 사백사십사 년도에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의 성벽을 재건합니다. 바로 이 일 차 귀환과 이 차 귀환 사이에 팔십 년 사이에 있었던 일이 바로 에스더 사건인데요. 에스더는 비씨 사백팔십삼 년에서 사백칠십삼 년도 이때 있었던 일을 기록한 내용입니다. 일 차 귀환은 고레스 왕의 명령으로 시작을 했죠. 그리고 이 차와 삼 차는 아닥사스다 왕이 명령을 했는데요. 그 사이에 비씨 사백팔십육 년부터 사백육십오 년까지 아하수에로 왕이 통치를 했습니다. 바로 이 아하수에로 왕이 삼백이라는 영화에 나왔던 관대하다라고 말하던 그 왕이죠. 다시 한번 에스더의 서론을 살펴볼까요? 에스더 말씀은 누가 기록했는지 저자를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비씨 사백팔십삼 년도부터 사백칠십삼 년 이 사이에 있었던 역사를 기록한 것이고, 실제로 이 사건을 기록한 것은 비씨 사백육십오 년에서 사백이십사 년에 기록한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에스더서에 한 가지 중요한 특징이 있는데요. 바로 하나님의 이름이 어떠한 형태로도 언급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여호와라는 이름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과 관련된 모든 이름이 언급되지 않는데요. 이것은 매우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기록하지 않음으로써 이 모든 사건 배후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라는 것을 역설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에스더 말씀은 스룹바벨에 의해서 일 차 귀국하고 남은 사람들에 관한 역사를 다루고 있죠. 스룹바벨이 약 오만 명의 유다 사람들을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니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이 페르시아에 남아있지 않았을까라고 추정할 수가 있는데요. 바로 이 남아있는 사람들에 관한 역사를 다루고 있고요. 에스더라는 이름의 뜻은 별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에스더가 매우 아름다웠다라는 것을 생각할 수가 있겠죠. 에스더 말씀에는 다섯 명의 이름이 매우 중요하게 등장을 합니다. 먼저 이 페르시아의 왕이었던 아하수에로 왕이 등장을 하고요. 그의 첫 번째 왕후였던 와스디라는 여인이 등장을 합니다. 세 번째로 에스더의 사촌 오빠이자 양아버지와 같았던 모르드개가 등장을 하고요. 주인공인 에스더가 등장을 하죠. 그리고 이 에스더서의 악역으로 등장하는 하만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먼저 아하수에로 왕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는데요. 이 아하수에로 왕은 인도에서 구스, 바로 이집트 남쪽에 있는 저 구스라는 땅까지 통치하였던 매우 넓은 영역을 통치한 왕이었습니다. 북서쪽을 바라보시면 마케도니아라는 영역까지 통치를 했죠. 그 아래에 아테네와 스파르타라고 되어 있는 이 그리스 지역을 공격을 하는데요. 바로 이 지역을 공격하던 것이 바로 삼백이라는 영화에 나오던 그 장면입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이 스파르타를 결국에는 함락하지만 그 이후에 그리스의 다른 지역들을 공격하고 계속해서 실패를 합니다. 결국에는 아하수에로 왕이 그리스를 포기하고 삼 대 수도 중에 하나였던 수사라는, 저 가운데 있죠. 수사라는 수도로 돌아와서 여기서 유흥을 즐기다가 생애를 마감합니다. 그래서 이 아하수에로 왕이 백팔십 일 동안 큰 잔치를 벌이는데요. 이때 자신의 부와 위엄을 자랑합니다. 모든 관료들을 초대하면서 대리석에 있는 기둥, 금은으로 만든 걸상에 앉아서 음식을 나눔으로써 자신의 위대함을 자랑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이 마셨던 모든 잔은 금으로 만들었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백팔십 일 동안의 큰 잔치를 통하여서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고자 하였는데요. 잔치가 한참 무르익을 때죠. 바로 잔치가 시작한 지 칠 일째가 되었을 때에 아하수에로 왕은 자신의 왕후였던 와스디의 아름다움을 자랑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잔치가 벌어지고 있는 그곳에 왕후를 불러요. 그런데 어쩐 일인지 이 왕후 와스디가 왕의 부름을 거절합니다. 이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왕이 불렀는데 거절한다라는 것은 왕후라 할지라도 있을 수가 없는 일일 것이고요. 지금은 모든 관료들이 모여있는 아주 위엄 있고 자신의 영화를 드러내고자 하는 이 자리인데 그 왕후가 거절하였으니 이거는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아하수에로 왕은 긴급 회의를 엽니다. 이것을 어떻게 처리할지 회의를 열어서 규례에 따라서 그 왕후를 파면시키죠. 그리고 새로운 왕후를 선발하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에스더가 되는 것입니다. 이 에스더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려면 먼저 모르드개를 이해를 해야 됩니다. 모르드개는 사촌 오빠죠. 에스더의 사촌 오빠이지만 바벨론에서 포로로 잡혀올 때에 모르드개가 에스더를 아버지와 같이 키워냅니다. 그러던 중에 에스더가 왕후로 선택되었고 일 년 동안의 왕후 준비 기간을 갖게 되죠. 모르드개는 계속해서 이 왕후의 뜰 앞에 있는 그 대궐문 앞에 앉아 있습니다. 아무나 왕후의 궁궐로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요. 그 앞에 있는 대궐문 앞에 계속해서 앉아 있으면서 에스더가 보내는 종을 통하여서 에스더와 모르드개는 서로 소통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하루는 이 대궐문 앞에 앉아 있는데 어떠한 사람들이 왕을 암살하는 그 시도를 듣게 됩니다. 그러자 모르드개는 왕후에게 이 사실을 알렸고 에스더가 왕에게 이 사실을 고발합니다. 그리고 왕이 조사를 했더니 그 증거를 찾아서 이 일을 마무리 짓죠. 바로 이 사건은 궁중일기에 자세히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요. 문제는 모르드개가 이렇게 고발을 했지만 어떠한 보상도 받지 않습니다. 그냥 잊혀져 버리고 말지요. 그러던 중에 왕은 하만이라는 한 사람에게 푹 빠집니다. 뭐 어떠한 이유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마도 많은 뇌물을 왕에게 바쳤던 것 같은데요. 왕은 하만을 높여서 모든 궁 사람들이 이 하만 앞에 꿇어 절을 하도록 만듭니다. 그렇게 해서 이 하만은 페르시아의 두 번째 가는 권력자가 되는 것이죠. 하지만 모르드개는 이 하만 앞에 무릎을 꿇지 않습니다. 그러자 하만이 매우 기분 나빠서 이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하는데요. 모르드개가 유다 민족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모르드개의 민족인 유대인들을 다 죽일 계획을 세웁니다. 바로 이때에 언제 이 유대인들을 학살할 것인지 제비를 뽑아서 날을 정했는데 그날이 바로 십이월 십삼일입니다. 바로 이 제비 뽑다라는 말이 부르라는 단어인데요. 이 부르라는 단어가 마지막에 중요하게 등장합니다. 바로 부림절이라는 단어의 어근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하만은 모르드개의 민족인 유다인들을 다 죽이기 위해서 왕에게 거짓말을 고합니다. 유다인들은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않고 자신들만의 법률을 지키더라 라고 말을 하면서 유대인들을 죽여야 한다라고 고하는데요. 이 에스더는 자신이 유대의 민족이다라는 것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왕은 이 하만에게 유대인들을 진멸할 수 있는 권한을 다 위임해 줍니다. 그 증표로 자신의 반지를 꺼내서 하만에게 건네주고 하만은 그 왕의 권력을 이용해서 전국에 조서를 보내는데요. 바로 십이월 십삼일에 유대인을 진멸하라는 것입니다. 이제 이 조서가 전국에 다 퍼졌습니다. 십이월 십삼일이 되면 모든 관료들이 유대인들을 학살할 것입니다. 이 소식을 당연히 유대인들도 들었겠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그리고 모르드개는 왕궁 뜰에 있는 그 대궐문 앞에 가서 슬피 울며 금식을 하죠. 모르드개가 슬퍼하며 금식한다라는 소식이 에스더에게 들렸고요. 에스더는 이것이 어떻게 된 일인지 모르드개에게 물어보게 되죠. 그러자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유다 민족을 구원할 것을 요구합니다. 바로 이때 매우 유명한 말씀이 나오죠. 모르드개가 에스더를 향해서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라는 말을 합니다. 하지만 왕후라고 해서 왕에게 함부로 갈 수가 없습니다. 왕을 찾아갔다가 왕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그 자리에서 죽을 수가 있죠. 하지만 에스더는 모르드개에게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 줄 것을 요구하면서 이렇게 말을 하죠. 죽으면 죽으리이다.
이 말을 남기고 에스더는 왕의 뜰을 찾아갑니다. 잘못하면 죽을 수 있는 위기이지만 왕은 에스더를 보자마자 사랑에 빠집니다. 그래서 에스더에게 내가 너에게 나라의 절반을 요구하더라도 주겠노라 약속을 하지요. 그러자 에스더는 왕과 하만을 위한 잔치를 벌이게 해달라라고 왕에게 요구를 합니다. 왕이 가장 총애하는 신하가 바로 하만이었죠. 그런데 왕후가 자신과 하만을 위해서 잔치를 벌이겠다라고 말하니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리고 하만도 자신만을 초대한 이 잔치에 참여를 했으니 얼마나 기뻤을까요? 그러자 왕이 이 첫 번째 잔치에서 다시 한번 에스더에게 약속을 합니다. 네가 요구를 하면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으니 무엇을 구하겠느냐라고 요구를 하죠. 그러자 이번에도 에스더는 왕과 하만을 위해서 내일도 잔치를 벌이게 해달라라고 요구를 하고 왕이 이것을 수락합니다. 하만은 너무나 기쁘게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왕후가 자기만을 초대한 이 잔치를 벌이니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런데 가던 도중에 기분 나쁜 일이 벌어져요. 바로 보기 싫은 모르드개를 만난 것입니다. 모르드개가 너무나 싫어서 그를 어떻게 죽일까 하다가 이십삼 미터나 되는 나무를 세워서 그곳에 모르드개를 매달아 죽이라는 말을 듣고 기뻐하며 나무를 세우죠. 그런데 바로 그때에 참 신기한 일이 벌어져요. 왕이 잠이 오지 않아서 역대 일기를 다시 살펴보던 중에 모르드개가 자신을 살려주었던 그 사건을 기억합니다. 그래서 신하에게 물어보죠. 내가 이 모르드개에게 무엇을 해줬던가 라고 물어보았더니 아무것도 해주지 않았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왕은 급하게 이 모르드개에게 무엇을 해줄까 고민하던 중에 마침 모르드개를 죽일 나무를 세우기 위해서 왕의 뜰에 왔던 그 하만이 있다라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래서 왕이 하만을 부르죠. 내가 가장 존귀하게 여기는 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에게 어떻게 해주면 그 사람이 영광스러워질 것인가 라고 물어봅니다. 그러자 하만은 왕이 가장 존귀하게 여기는 사람이 나 말고 누가 있겠는가 라고 생각을 하죠. 착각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받고 싶은 가장 좋은 것들을 말을 하죠. 그 사람에게 왕복을 입히고 말을 태워서 성중거리를 돌게 하여서 영화롭게 하면 될 것입니다 라고 말하였더니 왕이 하만에게 모르드개를 그렇게 하라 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하만의 마음이 무너졌을 것 같아요. 자기가 그 가장 존귀한 자리에 올라갈 줄 알았더니 모르드개를 높여야 되는 것이죠. 결국에 왕의 명령대로 하만은 모르드개를 왕복을 입히고 말을 태워서 성중거리를 돌면서 왕이 가장 존귀하게 여기는 자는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외쳐야만 했습니다. 하만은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당장 이 모르드개를 이 나무에 달아 죽이려고 했었는데 그 모르드개가 왕이 가장 존귀하게 여기는 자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머리가 매우 복잡해졌어요. 하지만 왕후가 하만을 초대하였던 두 번째 잔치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하만이 이 잔치에 참여하였고 왕은 너무나 기뻤죠. 두 번이나 자신과 하만을 위해서 잔치를 벌여주니 이 에스더가 얼마나 이뻐 보였겠습니까? 그래서 이번에도 왕은 에스더에게 세 번째로 약속을 합니다. 네가 무엇을 구하든지 주겠다. 이 나라의 절반까지도 주겠다 라고 약속을 하죠. 바로 이때에 에스더가 드라마와 같은 말을 합니다. 나와 나의 민족을 죽이려는 그 대적으로부터 자신을 살려달라고 왕에게 요구를 하고요. 왕이 그가 누구냐라고 화를 내며 물어보았을 때에 바로 저 앞에 앉아있는 하만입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하만은 모르드개를 달아 죽이려고 했던 그 나무에 자신이 달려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하만에게 주었던 왕의 반지를 빼어서 모르드개에게 주어서 하만의 관직을 이어받도록 하였죠. 이렇게 함으로써 하나님께서는 대적이었던 하만을 멸하셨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유다인들을 다 죽이라는 그 조서가 전국에 퍼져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왕은 하만에게 주었던 그 왕의 반지를 모르드개에게 주면서 이 일을 해결하는 모든 권한을 위임합니다. 그러자 모르드개는 새로운 조서를 만들어 내리게 되는 것이죠. 그러자 모르드개는 새로운 조서를 만들어 내립니다. 첫 번째로 유다인의 생명을 보존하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유다인을 죽이려 하였던 하만의 가족과 그 대적들을 진멸하라 명령을 내립니다. 하만의 모든 사람들을 다 진멸하고 유다 사람들이 생명을 보존하게 되지요. 바로 이것이 에스더 말씀의 핵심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이스라엘에는 계속해서 부림절이 지켜지게 되는데요. 지금까지도 부림절은 지켜집니다. 바로 이 부림절 때에 에스더서를 봉독하고요. 에스더서를 봉독하다가 구속에 관한 네 구절이 나오면 큰 소리로 봉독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만의 이름이 나올 때면 소리와 악기를 쳐서 야유를 보냄으로써 이 하만의 이름이 들리지 않도록 만들었고요. 하만의 열 아들의 이름을 읽을 때에는 단숨에 읽었습니다. 이것은 단번에 처형되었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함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 부림절이 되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하였는데 적어도 두 가정 이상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는 것이 관례가 되었고 음식뿐만이 아니라 돈으로 구제하는 그러한 일들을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에스더 말씀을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간단하게 요약을 해보면 아하수에로 왕이 잔치를 벌였습니다. 백팔십 일 동안이나 되는 큰 잔치를 벌였는데 와스디가 폐위가 되고 에스더가 왕후로 선택이 됩니다. 그러던 중에 하만이라는 사람이 유대인들을 학살할 계획을 세우죠. 이 소식을 모르드개를 통하여서 에스더가 듣게 되었고 에스더는 유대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계획을 세웁니다. 에스더는 왕과 하만을 위해서 두 번의 잔치를 벌이는데요. 바로 기분이 좋아진 이 왕이 에스더에게 소원을 말하라 할 때에 자신의 생명과 자신의 민족의 생명을 구원해달라라고 요구하였고 왕후와 왕후의 민족을 죽이려 하였던 이 하만을 왕이 멸망시키죠. 그리고 모르드개가 하만을 이어서 페르시아의 제이 권력자가 됩니다. 이때부터 부림절이 시작되었죠. 바로 이 부림절은 바사의 남은 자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구원하셨는지에 대한 말씀을 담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에스더 말씀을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다음 주에는 욥기 말씀과 시편 말씀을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